5장 구원의 경륜. 사람이 잃어버린 바가 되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이 불행과 질병과 그리고 사망을 당할 사람들로 차게 될 것과 범죄자에게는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하늘은 슬픔으로 가득 찼다. 아담의 온 가족은 필연코 죽을 수밖에 없었다. 나는 인자하신 예수의 얼굴에서 동정과 슬픔의 표정을 보았다. 잠시 후에 나는 그분께서 아버지를 두른 찬란한 빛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보았다. 잠시 후에 나는 그분께서 아버지를 두른 찬란한 빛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보았다. 나와 함께 다니는 천사는 그가 그 아버지와 은밀한 회의를 하시고 있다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아버지와 의논하시는 동안에 천사들은 심히 걱정하는 것처럼 보였다. 그는 세 번이나 그 아버지를 두른 영광스러운 빛 가운데로 들어가셨다가 다시 나오셨는데 그때 그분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 그분의 얼굴은 침착하고 고민과 의혹의 빛이 없었고 말로 형용할 수 없이 고상하고 자비로움으로 빛났다. 그 다음에 그는 타락한 인류를 위하여 피할 길이 마련되었음을 천사의 무리에게 알리셨다. 그는 저희에게 당신을 통해서 인류가 용서받게 하기 위하여 아버지께 간구한 결과 그의 생명을 속죄물로 드리기로 한 것과 그가 친히 죽음의 선고를 받기로 한 것과 또 그의 피 공로와 그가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한 공로로 인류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그 아름다운 동산으로 다시 들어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을 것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그들의 사령관이 저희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않고 구원의 계획을 공개했을 때 천사들은 처음에는 즐거워할 수가 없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자기가 아버지의 진노와 범죄한 인생 사이에 중보자로 서실 것과 친히 죄악을 지시고 경멸을 당하실 것이며 그럼에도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는 자는 몇 안 될 것을 말씀하셨다. 거의 모든 사람이 당신을 미워하고 배척할 것이다. 그는 하늘에 있는 그의 모든 영광을 떠나 사람으로 세상에 나타나사 친히 자신을 낮추사 사람이 되시고 사람이 당하는 여러 가지 시험을 실제로 체험하실 것이었으니 이는 시험당하는 자를 어떻게 구원할 수 있을지를 아시기 위함이었다.
그리하여 마침내 그가 교사로서의 자신의 사명을 다 이루시고 나면 사람의 손에 잡혀 사단과 그 부하들이 악한 자들을 통하여 가할 수 있는 거의 모든 포악과 고통을 당하실 것이며 그는 죄인과 같이 하늘과 땅 사이에 매달려 가장 참혹한 죽음을 당하실 것과 천사들이 차마 보지 못해 얼굴을 가리울 정도로 무서운 고민의 시간을 당할 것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그의 고통은 다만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더 심한 정신적 고통인데 육체적인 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이 큰 고통이 될 것이었다. 그는 온 세상의 죄의 짐을 지실 것이다. 그는 천사들에게 자기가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과 그분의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범죄한 인류를 위하여 중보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거짓 선지자들. 예루살렘 멸망의 징조들 중에 하나로서 그리스도께서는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겠다고 말씀하셨다. 마태복음 24장 11절. 과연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백성들을 속이며 많은 사람들을 광야로 데리고 나갔다. 마법사들과 요술사들은 놀랄만한 능력을 보이며 백성들을 끌고 한적한 산으로 나갔다. 그러나 이 예언은 또한 말세를 위한 것이다. 이 징조는 재림의 징조로 주신 것이다. 우리들은 거짓된 주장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날 것이다. 거짓 꿈들과 거짓 이상들이 나타날 것이다. 그러나 말씀을 전파하고 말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부터 떠나가지 말라. 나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가르침을 받았노라고 주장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지도하려고 하며 그릇된 견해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결코 저들에게 맡기신 일이 없는 사업에 착수하려고 할 것에 대하여 보았다. 그러한 일들의 결과로서 혼란이 이를 것이다. 모든 사람들은 각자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기 위하여 가장 큰 열심을 내어 하나님께 간구하여야 한다. 다니엘서 12장 오늘은 2절입니다. 특별한 부활. 무덤은 열리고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을 것이다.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믿고 죽은 사람들은 모두 영화롭게 된 몸으로 무덤에서 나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 자에게 주는 하나님의 평화의 언약을 얻는다. 그를 찌른 자들, 그리스도의 진리와 그분의 백성들을 몹시 핍박한 자들도 또한 일어나서 영광 중에 계신 그분을 쳐다보고 충성되고 온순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영광을 보게 된다. 주님의 날이 가까이 이름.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심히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애곡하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무와 폐괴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소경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스바냐 1장 14절에서 17절.
그때 내가 등불로 예루살렘에 두루 찾아 무릇 찢기같이 가라앉아서 심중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벌하리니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기 전, 광음이 겨같이 날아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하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스바냐 2장 1절에서 3절. 우리는 마지막 때에 가까이 이르렀다. 나는 하나님의 보복의 심판이 이 땅에 이미 내리고 있는 것을 보았다. 주님께서는 미구에 일어나려는 사건에 관하여 우리에게 경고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빛이 비치고 있다. 그러나 어두움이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고 있다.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이 무서운 흑암의 원인을 알아내어 사람들이 그처럼 큰 미혹을 스스로 초래하는 그 길을 막아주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배워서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세상에 주셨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통하여 진리의 빛을 사람들에게 주셨다. 그분은 그들에게 경고와 권면과 훈계의 말씀을 주셨다. 그러나 그분의 음성을 순종하는 자는 별로 없다. 유대 민족처럼 대다수의 사람들, 심지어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자들까지도 그들의 유일한 이점을 자랑하고 있지만 그 큰 축복에 대하여는 하나님께 보답하지 않는다. 무한한 자비로서 마지막 경고의 기별이 세상에 전파되어 그리스도께서 문 앞에 서 계심이 알려지고 하나님의 범해진 율법에 주의를 집중시키고 있다. 그러나 홍수전의 사람들이 조서로서 노아의 경고를 거절했던 것처럼 쾌락을 사랑하는 오늘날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충성된 종들의 기별을 거절할 것이다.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자들에게 그분의 진노가 바야흐로 내리려 하고 있는 때에 세상은 변함없이 그대로 돌아가고 세속적 사업과 쾌락에 몰두하는 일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